아, 내 거 살색을 코드를 오, 오야 잠깐만요. 어머머머, 큰일 날 뻔. 운영사님들 아니에요. 저 그냥 색깔만 보려고 눌러본 거.
이초홍 유튜브.
몇 캐릭 살아남았냐고? 어, 모르겠네요. 확인해봐야 될 듯. 일단 카드팩들도 좀 세 개만 나오면 좋겠는데. 하나 나왔네. 레전드. 레전드. 레전드 진짜 하나네. <laughs> 하나라도 나온 게 어디야. 아, 나 이러다 진짜 그거 되겠어. 아, 나 남바절 삼십 각이 먼저 되겠다고. 옷, 옷 좀 다른 캐릭터들 옷이 되게 예쁘던데. 실린 거 한번 봐볼까? 어, 예쁘다. 헉! 헉! 무기 되게 예쁘다. 뭐야? 무기? 아, 근데 개인적으로 서머너는 이거 살 듯? 서머너는 이거 입히고 바드는 치마 입혀야겠다. 바드 무기는 안 예뻐요? 바드, 바드 무기 근데 안 예뻐 보이기는 했어. 좀 별로인 것 같긴 해. 아, 어, 바드 무기 진짜 별로다 근데. 진짜 최악이네 바드 무기. 근데 바지도 되게 예쁜데? 바지 디테일. 어우, 빵댕이 뭐야? 배마도 한번 보자고. 어. 어? 어, 무기 이쁘다. 근데 이 옷이 염색하면 되게 예쁘긴 한데 결국에 여리여리한 캐릭터들한테 예쁠 디자인이네 이거. 염색 잘하면은 이거 괜찮을지도? 어, 너무 벗었다고? 이 정도면은 그렇게 벗은 것도 아닌데? 이게 십구 세 게임 치고는 되게 건전한 옷인데? 이거 이쁜데 이렇게 베베추처럼 약간 이렇게 세게 생긴 태닝 피부한테는 좀 안 어울리는 느낌인 것 같긴 해. 그러면 데모닉도 하나 뭐 좀 사줄까? 이거냐 이거냐인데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거 염색하면 이거, 이게 더 예쁠 것 같기도 한데. 일단 무기는 사주고 싶어. 둘 중 뭘로 하지? 근데 모자가 진짜 잘하다가 왜 모자에서 또 이러냐? 이거, 이거 입혀야겠다. 염색시키러 가줘야겠다. 음, 이렇게 나눴구나. 아니 이거 그럼 전체 염색 이렇게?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. 아, 위 색깔을 뭘로 해야 되냐? 이거 좀 어둡게 하지 예쁠 것 같은데 이거 밝으면 안 예쁠 것 같은데. 할머니 내복이래. <laughs> 레전드. 근데 이게 밝은 색을 쓰면 시스루인 게 안 보이는데? 나 원래 시스루는 비춰야 예쁜 거라. 데모닉 어차피 변신하면은 안 보이겠냐고? <laughs> 솔직히 인정이긴 해. 아, 이거 상의를 어떻게 조져볼까? 이 복대가 애매하네. 꽃무늬가 들어가야 되는데 진짜 십오 받칠 것 같은데? 이렇게 되잖아요. 이게 그나마 비슷한데 이러고 여기를 살색 위주로 해야 되는 건데 개에반데? 이게 위가 시스루인 게 약간 역병이다. 위가 시스루다 보니까 무조건 어둡게 해야 되는데 아니 이게 뭐라고. 시스루를 포기하는 것도 방법이긴 해. 나름 나쁘지 않다 봐. 무난 무난하다 봐. 시스루가 안 보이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얘한테 시간 쓸 시간이 없어 사실. 본캐를 해야 해. 아, 서머너 것도 해줘야 되는데. 이거는 파츠 부위가 어떻게 되나? <gasps> 와, 이거 염색할 수 있어? 와, 진짜 장족의 발전이다. 말이 안 돼. 아, 저 염색되는 거 좀 크다. 여기를 색깔을 뭘로 할까? 여기를 그냥 어둡게 하는 게 나으려나? 솔직히 이런 바지는 흰색이어야 되는데. 이 바지 이거 흰색 국룰인데 이런 거. 그러니까 승마 바지처럼 해서 힙 부분 되게 강조해야 되는데. 어, 갑자기 악단처럼 변했는데 나? 그러네. 진짜 악단처럼 됐네. 바드였으면 딱이었다고? 아, 맞네. 이게 이번 슈샤 옷이에요? 뒤 좀 보여주세요. <laughs> 머리 무슨 일이야? 이거 머리 무슨 일이야 진짜? 엘라스틴 했네. 야, 야 부럽다. 야, 여캐들도 저렇게 찰랑거리는 긴 머리 없는데 슈샤 진짜 너무 부럽다. 슈샤 떡상해버렸네. 근데 슈샤는 뭔가 일러스트 같은 느낌처럼 안 뽑히기는 했네. 그 약간 그 뒤에 뭔가 머리카락이 머리카락인데 되게 풍성풍성하게 그렇게 됐네. 근데 웃긴 건 다른 캐릭터들은 오히려 인게임 되게 예쁘게 잘 뽑혔거든? 근데 슈샤만 왜? 슈샤는 분명 일러스트가 개멋있어서 뽑았는데 <laughs> 인게임은 왜? 아, 얘 이거 사줘야 되나? 얘 진짜 오히려 얘를 이걸 사줬어야 돼. 얘 악단 시켜줬어야 되는데. 아, 이런 바보 같은. 실링끼리는 바꿀 수 있지 않나요? 어? 아, 그런가? 아, 천재인가요, 님들? 아, 저 염색 다시 해줘야 돼 그러면? 지옥 같다 진짜. 아, 뭐야 이거 리본 망사 있구나. 어? 엥? 왜 안 보이죠? 어라? 족보가 나는데 나 지금? 아, 이게 어두워서 안 보이는 거지?
뭐지?
없어졌는데요? 투명 망토 됐는데? 아, 이거 밝은 색으로 해야지 보이나? 아, 맞네. 어두운 색 하면 안 보이는 거 실화냐? 아니 그래도 안 보이는데? 아, 씨발. 아니 내 염색 내놔! 돌려줘! 에이 씨발 날려먹었네. 에이씨. 님들, 님들은 저거 조심하세요. 저 존나 밝은 색 아니면 안 보여요. 에이씨 에이씨 장난하나 진짜. 아니 이거 염색을 다시 해야 되네. 딸기 우유. <laughs> 사모님 골프복. <laughs> 미쳤나. 얘가 문제네. 베마에 대한 마음이 떴지만 그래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잖아. 얘 캐릭터 예쁘게 꾸며놓고서는 갑자기 양바타로 다 가리고 다니면 좀 마음 아프긴 해. 흑당 같아라뇨? <laughs> 말 진짜 심해. 아니 잠깐만. 검정색인데 왜 색깔이 왜 이럼? 때 탔는데 얘가? 귀 왜 이래? 아, 내 거 살색을 코드를 오, 오야 잠깐만요.
어머어머, 큰일 날 뻔. 운영사님들 아니에요. 저 그냥 색깔만 보려고 눌러본 거. 아, 이거 애초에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돼 있는 애구나. 진짜 별로네. 보다 보니 순정이 해자인 거임. 함부로 건들면 훅 간다고? 그것도 맞긴 함. 아니 이게 밝은 피부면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는데 이게 밝은 피부가 아니라서 더 힘든 것도 있긴 해요. 차라리 백호 커마처럼 바꾼 다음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? 얘 좀 뜯어고쳐야겠다. 아니 눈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뭘 못하겠는데요 지금? 아니 이러면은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알아? <laughs> 살모사 눈 같대. <laughs> 아니 들어가서 봐야겠다. 아, 눈 잘못 골랐네. 씨발. 아니 외형권 썼는데 어떻게 된 거야? 아니 무슨 일이야 이거 외형권. 패치날 그럴 수 있기는 한데 버그가 날 수 있는 거 있기는 한데 거의 테섭 수준인데 지금? 버그 지리는데? 이쯤 되면은 로아도 테섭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닐까? 아 지금 카든도 못 돈다 했지? 맞네. 그냥 컨텐츠가 다 안 된다고? 버그 존망캐. 그것도 웃겨. 되는 캐릭이 있고 안 되는 캐릭이 있는 건 대체 뭐야? 이것도 나중 이거 일단 염색해놓고 나중에 봐야 되겠는데? 아니 이 새끼 이거 커마 이거 눈 존나 사기당했어요. 이거 아니었는데. 아니 이거 무슨 <laughs> 사기당했다니깐요? 그 의료 사고 당했음. 아 렌즈 사기당했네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렌즈 사기당했어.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